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저당밥솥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스트로만 저당형 밥솥입니다. 대용량으로 4인 이상 가구용으로 좋으며 내소 스테인리스입니다. 4위는 미니쿡 저당밥솥입니다. 1인 가구용으로 좋으며 세척하기 편리하고 캠핑용으로도 좋습니다. 3위는 원더스리빙 저당밥솥입니다. 2인 가구용으로 좋으며 세척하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위는 라쿠진 저당밥솥입니다. 밥맛 괜찮으며 작동법 간단한 편입니다. 외관 디자인 깔끔합니다. 1위는 웰핀 스마트 저당밥솥입니다. 22년 신형 모델로 여러가지 요리 가능하고 작동 방법 간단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